상한 감정을 회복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성령께서 저의 마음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상한 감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 상처가 크고 작을 뿐이지 누구에게나 조금씩이라도 상한 상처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인생을 성공했다라는 사람들도 과거에 보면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자랐습니다. 성경의 인물에서도 축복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인생의 세월을 보냈던 흔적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보니까요, 6명의 남자를 만나서 참 마음이 아팠던 사람이죠. 너무 외롭고 쓸쓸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삭개오를 보십시오. 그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많았던 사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없어 외로웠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부모의 사랑을 받았지만은 형제들로부터 미움을 받아 은 20세겔을 애굽 사람으로 받고 팔려나갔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야곱도 굉장히 큰 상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보니까 많은 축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감정 하나 잘 다스리지 못하여 뼈아픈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상처받았던 사마리아 여인, 삭개오, 야곱, 요셉 이런 사람들을 보니까 끝내는 하나님을 만났더니 그 상처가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고 끝내는 축복이라는 단어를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면서 인생을 마감하는 것을 봅니다. 반면에 아담의 첫 아들인 가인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고 동생의 제사만 받는다고 해서 시기하고 질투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고 동생을 끝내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을 한번 보십시오. 그야말로 사울은 사무엘로 인하여 기름을 부음받고 엄청난 많은 인파로 인하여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이 높이 높이 사 그를 초대왕으로 세웠지만 다윗으로부터 심한 상처를 받고요. 그만 다윗을 쫓는 그런 사람, 끝내는 인생을 자살로 마감해버렸습니다. 누구에게나 이처럼 분노와 상처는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나 그 상처를 주님 앞에 가져와 다 내려놓고요, 눈물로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와 능력으로 우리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야곱의 인생이 축복이었던 것을 보면 장자권을 빼앗아 축복을 준 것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장자권 때문에 상한 감정을 회복하였기 때문에 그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회복이라는 것은 원래 상태로 완전하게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완전하게 치유된 상태를 비로소 우리는 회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요. 회복하는 과정이라는 것은 회복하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회복이라는 것은 완전하게 원래대로 원상태로 되돌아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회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도요, 회복을 주제로 삼고 있지요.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천천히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아, 회복한 마음이 있어야만이 천국에 가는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죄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 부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지요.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천국에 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죄 있는 자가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면 회복된 자만이 천국에 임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회복하지 않고 천국에 입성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죠. 천국은 원래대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회복된 자가 들어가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회복은 회개할 때 비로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은 과거를 돌이키고 회개할 줄 알았던 사람이지요. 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 장자권을 내가 빼앗았는가? 아주 깊은 회개가 있었습니다.
야곱의 생애를 보니까 장자권을 빼앗은 후로 험한 세월을 살아갑니다. 창세기 47장 9절에 보면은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130년 동안 과거를 돌아보니까요, 굉장히 험한 인생을 살았대요. 한마디로 인생에 있어서 고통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생애는요, 이처럼 고통스러웠어요. 아버지로부터 많은 축복권을, 장자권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다라고 회개했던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는 외향적인 에서를 좋아했지요. 어머니 리브가는 조용한 야곱을 좋아했습니다. 에서는 사냥을 좋아했대요. 그래서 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었지요. 야곱은 좀 내성적이었어요. 어머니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머니와 한 마음이 되어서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이고 그리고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빼앗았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27장 41절을 보십시오. 야곱이 불행하게 살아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 야곱이 불행하게 살았던가 한번 잘 보십시오. 에서는 아버지에게서 받을 축복을 야곱에게 빼앗긴 것 때문에 야곱에게 원한이 깊어갔다. 그는 혼자서 아버지를 곡할 날이 머지 않았으니 그때가 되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다. 장자권을 빼앗았기 때문에 동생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대요. 이때부터 야곱의 인생은요, 엄청난 힘든 그런 세월을 보냅니다. 형으로부터 쫓김을 받아 야곱은 어디로 도망갔습니까? 삼촌 집에. 삼촌인 라반의 집에 찾아갔죠. 라반의 집에 가서 14년 동안 삼촌 밑에서 일을 하였습니다. 14년 동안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돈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끝내는 삼촌 라반에게도 쫓김을 당하지요. 이 야곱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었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고향에 내려갔습니다. 우리도 텔레비전에 보면은 죄를 짓고 숨어 지내다가 끝내는 고향집에 찾아가 경찰한테 붙잡히는 그런 나쁜 짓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잡지요. 어디서 잡아요? 고향집에서 잡더라고요.
이 야곱도 갈 곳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끝내는 라반의 집을 떠나서 이제 에서가 있는 고향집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피할 곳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는 14년 생활을 마치고 이제는 결국 고향길을 향해 나갑니다. 어쩔 수 없이 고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14년이란 세월은요, 아직 형 에서와 화해하지 않은 그런 관계입니다. 쫓김을 당하고 있는 그 순간, 그 동안에 한 번을 에서와 함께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고향집에 내려가면 에서 형을 만날 것이고, 이제는 자기는 목숨을 형에게 내놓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곧 죽을지도 모르는 가운데 집으로 들어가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천사와 야곱은 싸움을 하게 되지요. 고향에 내려가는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의 상한 감정의 치료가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잘 보십시오. 야곱은 부자였습니다. 삼촌집 라반의 집에서 14년 동안 일을 하면서 많은 재물을 모았습니다. 그 돈으로 상한 감정을 치유받지 못하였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돌이킬 수 있었고요. 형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도 이때 생겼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회상할 수 있는 기회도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 한다는 것이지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도 하나님이 그에게 임할 때 그가 회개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나 회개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마음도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회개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형님과 12년 동안을 작은 회사를 함께 이끌어 보았습니다. 제가 좀 더 있을 때 잘할 걸, 좀 더 형의 마음을 좀 이해할 걸, 참 그런 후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용서하는 마음으로, 용서를 바라는 마음으로 형에게 이메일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회복되었더니 제가 이민을 올 때 가장 저의 어깨를 붙잡고 울었던 형이었습니다. 제가 때때로 한국에 방문하게 되면 가장 먼저 찾아오고 가장 많이 울고 나의 어깨를 들어주면서 슬퍼하고 기뻐하던 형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하니까, 이 상한 감정이 치료되니까 함께 일했던 그 형님이 그때는 미웠는데도 불구하고 이해하지도 못했던 그런 형이었는데 용서를 구하고 내가 좀 더 잘할 걸, 내가 좀 더 형을 이해할 걸, 그런 마음으로 형에게 마음을 전하니까 형도 마음이 열리고요. 저도 상한 감정이 치료되는 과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형제간에 부자지간에 상한 감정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풀어야 합니다. 그럴 때 마음이 열리더군요. 그럴 때 눈물도 나오더군요. 이처럼 돌이킬 때 회복할 수 있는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이야기죠.
아멘.
회복은 하나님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인간의 마음으로 절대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주님께서 주셔야 그 회복이 완전한 회복이 된다는 이야기죠. 창세기 32장을 보니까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 준비를 하지요. 어느 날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게 됩니다. 천사와 씨름을 했는데 야곱이 이겼어요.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그 천사의 허리띠를 놔주지를 않았어요. 그 천사가 말을 합니다. 이제 그만하자. 날이 밝았으니 좀 제발 좀 그만하자 라고 야곱에게 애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끝까지 끝까지 허리띠를 내주질 않았어요. 참 하나님의 천사가 그만하자고 제안하자 야곱이 대답을 하지요. 창세기 32장 26절을 보십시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왜 끝까지 싸움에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왜 허리띠를 놓아주지 않았을까요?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나는 절대 놓지 않겠다. 여러분, 이런 배짱으로 가지고 혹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때 좀 배짱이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아멘.
그래야만이 나도 좀 영적으로 성장이 되고요. 뭔가 밖에 나가면 자신감 있게 살아갑니다. 우리 내놓을 게 없잖아요. 우리보다 잘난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에 나가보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용기 때문에, 믿음 때문에 우리는 그 담대함을 가지고 세상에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아멘.
오늘 야곱을 보십시오. 끝까지 끝까지 놓지 않습니다. 엉덩이 뼈가 부러졌대요. 씨름을 하는 동안 엉덩이 뼈가 부러졌는데도 불구하고 야곱은 천사의 허리띠를 쥐고 있지요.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 놓지 않겠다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천사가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이제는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라. 이스라엘이 뭘까요? 영원한 승리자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어느 곳에 가든지 승리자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름으로 이제 나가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과 싸웠던 야곱인데 무서울 것이 뭐 있겠어요? 누구를 만나든지 당당했어요. 쫓아오는 에서 형 두렵지가 않았어요. 비로소 이때 상한 감정이 풀리기 시작하고요. 담대한 마음으로 고향 땅에 에서를 향해 나아가기 시작하지요. 그래서 야곱은 에서를 향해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이겼음에도 누구에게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그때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는 축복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 은혜 아무나 기도할 수 있습니까? 참 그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요. 나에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입술을 주셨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살아계신 양가 부모님이 계십니다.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아버지와 함께 목욕탕을 가는 축복, 아들에게는 대단한 것입니다. 아버지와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대단한 축복입니다. 왜요? 아버지 안에 있으면은 편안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출가해도 결혼을 해서 나갔어도 아버지와 끈이 된 자는 든든하고 마음이 기쁘죠. 맞습니까? 우리는 결혼을 해서 밖에 나가 생활을 해도 아버지와 끈이 될 때 우리는 기쁨을 얻는 것이지요. 누가복음 15장에 나가 보면은 집 나간 탕자 이야기가 나오지요. 작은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그 아버지는 송아지를 잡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종들에게 시켜 잔치를 베풀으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들판에 나갔던 형, 시각시각 하면 되돌아옵니다. 아버지, 동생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하고 창녀들과 놀아났던 그런 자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아버지는 동생에게 송아지를 잡고 가락지를 껴주고 새 신발을 신겨주고 왜 잔치를 베풉니까? 라고 아버지에게 화를 냈던 형 아니었습니까? 이때 아버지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버지가 형에게 뭐라고 합니까? 기억나시죠? 우리 성경을 볼까요? 15장 31절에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주 심플해요. 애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너 것이로라. 여러분, 아버지와 함께 한 자가 아버지 것이 다 내 것이 되는 것이지요. 맞지요? 저도 오남매입니다. 아버지를 모시는 자가 가장 큰 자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막내가 아버지를 모시면 그가 큰 자예요. 둘째가 모시면 그가 큰 자입니다. 왜요? 아버지를 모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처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와 연결된 자가 가장 마음이 기쁘고 행복한 것을 볼 수 있지요. 누가 큰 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가장 큰 자래요. 섬기는 자가 으뜸된 자래요. 우리는 신앙생활도 교회와 연결된 자가 성숙된 신자입니다. 등록된 교인입니다. 교회와 연결되지 않고 어떻게 등록 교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1년 전에 등록해놓고 한 번도 나오지 않고 크리스마스 되면 나오면 등록 교인이라 할지라도 등록 교인이 아니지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로 연결됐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버지로부터 연결됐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연결이 우리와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아버지와 함께 머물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을 한번 보십시오. 죽기 살기로 하나님과 씨름을 하였습니다. 나를 위해 축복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고 회복되었더니 비로소 형 에서의 은혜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자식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얻어졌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그러한 관계가 회복되니 감정이 살아나고요, 형제 간의 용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문 4절을 보십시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정말로 멋진 구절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성경의 구절입니다. 회복했다는 것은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이 살아났다는 이야기죠. 사람들은요, 바보처럼 너는 왜 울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왜 바보처럼 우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보니까 울지 못해요. 여러분, 바보니까 울지 못하는 것입니다. 울 때 울어야 사는 것입니다. 울어야 해요. 왜 기도할 때 우는 사람이 바보입니까? 울지 못한 자가 바보이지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눈물을 주실 때 눈물도 흘릴 줄 아는 것이 바로 회복이요, 감정이 살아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났지요. 아주 몇 초간에 뒷발꿈치를 잡고 야곱이 태어났다고 하니 거의 동시에 태어났던 그런 쌍둥이 형제였습니다. 이들은 쌍둥이로 태어났지만은 서로가 깊은 감정을 가지고 살아갔지만은 지금 성경 이 시점에서는 완전히 회복된 것을 봅니다. 야곱의 정성도 한몫을 했습니다. 회복은 상대방을 향한 정성이 있을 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찬양도 정성을 다할 때, 기도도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 아닙니까? 음식 하나 장만하는 것도요, 정성으로 그 음식을 만질 때 음식의 맛이 새롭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성도들 간에 인사를 했나요? 저는 지금도 아직 인사를 해보지 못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인사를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정성을 다할 때 인사하는 그 인사는 마음이 기쁘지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정성을 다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창세기 33장은 야곱이 에서를 만나는 장면이지요. 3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무슨 이야기예요? 에서가 저만큼 있는 거예요. 고향 땅에 다 왔어요, 야곱이. 에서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동생 야곱은 형을 보면은 이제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 심정이에요. 에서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땅에 7번을 절하면서 에서 앞으로 나아갔대요. 참 대단한 정성입니다. 여러분, 이 동생의 모습을 보고 에서는 강팍한 마음이 이 순간 서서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동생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딱한 마음이에요. 땅에 7번씩 절을 하면서 형 앞으로 오는 거예요. 이 형의 마음속에 있는 강팍한 마음이 동생을 보고 마음이 풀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옆에 보니까 자식들이 있어요. 부인들이 있습니다. 에서를 보고 따뜻하게 인사하는 장면도 나옵니다. 정성을 다하여 인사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옆에 보니까요, 가축들이 나란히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가축들이 있는가 봤더니 형에게 예물로 드릴 가축들이었습니다. 자그마치 그 야곱의 정성을 보십시오. 얼마나 큰 예물을 가지고 에서 앞에로 나왔는지요. 창세기 32장 14, 15절에 보니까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첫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숫자 세지도 못하겠네요. 엄청난 많은 염소와 소와 양들을 형 앞에 내놓는 것입니다. 이 많은 예물을 보고 형이 뭐라고 했을까요? 나의 재물은 너무너무 많다. 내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 많다. 이것은 너의 것이니 너가 거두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동생 야곱이 형의 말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형님한테 드릴 물건이니 다 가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할 수 없이 형은 이 많은 짐승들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서가 동생에게 하는 말이 너무너무 또 아름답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뒤.
12절에서 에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심플하지만 아름답지요. 혹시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오늘 창세기의 줄거리를 쭉 읽어보면은요, 감동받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읽어봐야 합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주신 감동의 시간인지요. 에서는 죽이고자 했던 동생 앞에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라고 말씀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복이라는 것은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맞죠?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로 세상에 함께 나왔습니다. 이제는 처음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함께 가자는 그 형의 말을 들어보니까 이제 동생의 어깨를 메고 함께 가자는 그런 회복의 시간이었습니다. 부모와 형제와 나란히 가는 것이 회복이지요. 믿음의 형제들과 나란히 기도하며 찬송하는 것이 회복입니다. 우리는 회복되지 않고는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지요. 오늘 에서와 오늘 야곱의 형제들의 모습을 볼 때 회복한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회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